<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에서 이제 <clears throat> 그 유튜브 이제 구독자인데 이분이 이제 여러 가지 갈등이 있어요. 이제 나이가 이제 계묘 같으면 몇 살이죠? 57세? 인 59, 58, 57세네. 57세 남자. 그러면은 지금 직장을 이제 근무를 하는데 지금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자, 이제 요즘은 나이가 60이 되더라도 그 이후부터 또 뭔가 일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 뭐 공직에 있는 사람들이 나오면은 일할 게 상당히 없어요. 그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대부분 행정직 같으면은 어디 설 데가 없지만 기술직은 또 뭐 다 가는 게 아니고 그 일부는 또 가요. 기술직 같은 경우는 괜찮은데 이제 행정직은 가서는 이제 할 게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지금 노후 대책을 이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 저한테 문의가 들어왔다고. 57 같으면 어떻게 돼요? 을묘 대운이 왔죠. 그죠? 예. 자, 이 사주의 특징이 뭐예요? 특징이 무토일주의 지지가 뭐예요? 전부 다 묘유술을 갖고 있죠. 묘유술. 그 다음에 또 술의 천문을 갖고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진술. 자, 이 사주는 무슨 사주예요? 의사가 되죠. 자, 그렇다고 의사, 의대를 지금 현재 57세에 의대 들어갈 수는 없잖아. 그러면 첫째 어떻게? 글자 모르는 사람 글자 가르쳐주면 하고 교수가 되고, 그죠? 두 번째, 법관 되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의학이 돼요. 그죠? 그 다음 네 번째, 뭐예요? 종교. 저 다섯 번째, 공직이, 그죠? 그러니까 지금은 은퇴할 나이인데 전부 다 은퇴해야 돼요. 그러면 직업을 뭐를 해야 될 건가 하는 부분이 나타나죠. 그러면 여기에 이제 술이라는 자체가 어떤 역할을 해요? 토라고 생각합니까? 안 그러면 옷을 화국이 돼가지고 인수가 되는 거예요. 인수가 되죠. 인수가 되니까 뭐예요? 인수는 뭐예요? 공부잖아. 언제? 늦게 공부하는 거예요. 그죠? 늦게 공부하니까 어떤 공부?
철학 좀.
네, 종교 철학이 되죠.
또한 이 사람이, 자, 우리가 신강인지 신약인지 한번 구분해 보자고. 자, 인오술에 화국이 되니까 굉장히 강하죠. 이 묘가 이제 관이 있을 때 상식은 누구 편? 그러면 어떻게 신강으로 가버려요. 그죠? 예. 신강이 되니까 결과적으로 이제 우리가 관이 있을 때 상식은 내 편이다 해가지고 관이 부족하죠. 그래서 이제 관을 쫓아가는 거예요. 이 실질적으로 을묘는 뭐예요? 묘 자체가 관으로서 좀 약하잖아. 자, 60일 갑인 때는 어때요? 굉장히 좋죠. 관인 상생을 하는 거예요. 그죠? 이때 공부가 된다, 안 된다? 예, 공부되기 때문에 오히려 사주 공부하는 게 어떠냐 하는 그것도 부분이 되고, 또 화와 토로 되니까 화토 뭐예요? 중탁이 되죠. 내 이 월지에 이제 상식이 있다 보니까 내 아래 사람은 되게 보호하려고 하고 위 사람한테는 대든다고. 왜? 내 상식이 이 관이 적잖아. 적으니까 위 사람한테 좀 대드는 부분이 나타나죠. 그죠? 또한 금목상전이 있으니까 원칙주의가 되는 그런 부분이 나타나죠. 그래서 이제 나중에 계속 우리가 축인과 또 뭐가 있어요? 자가 있으면은 이때는 또 굉장히 좋아지잖아요. 그죠? 뜨거울 때 상식은 재를 생하고 하니까 굉장히 좋죠. 임자 때 되면은 뭔가 남을 도와주는데 일가견이 있다. 해서 이제 사주 공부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해가지고 요번에 이제 일요일 날 경주에 오기로 했어요. 예. 지금 현재 이제 사는 곳은 저기 창원. 예. 예. 그러니까 그 가서 이제 또 다시 이걸 한번 풀어보려고 그럽니다. 예. 감사합니다.